안녕하세요. 불독을 지배하는 남자 직열구입니다. 현재 목표는 익스우 이인을 편하게 갈 수 있는 핵환 육 점 칠만을 달성해보려고 합니다. 등업의 날 미라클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직도 제 무기랑 방패 에디가 레전이 아니고 이십일 퍼센트를 쓴다고 가정했을 때 각각 환산이 팔백에서 천이 올라가기에 등업만 싸게 해주고 하이큐로 띄우면 맛있게 stack up한다는 희망 회로로 레전을 찍기로 결정했습니다. 무기와 방패가 대성공으로 매수가 남아 미트라까지 레전으로 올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 이십일 퍼센트 뽑겠다고 돌리다가 전재산을 다 쓰고 내잔 매소까지 썼지만 어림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에디 천장 봤다고 생각하면 개이득이라는 정신승리로 넘깁시다. 참랜도 하이큐 천장으로 에디 레전을 보내주었습니다.
레전 등업.
일주일 중 육 일은 매제를 하였고 하루는 체력 이슈로 매제를 못했습니다. 핵사 스킬은 포이즌 리전 십구에서 이십사 렙으로 강화되었습니다. 현재 주간 보스 상황을 알려드리자면 불독 익수 노적자 이지카링 이인, 노칼 및 솔풀입니다. 내는 하드세렌 이인과 이지 칼로스 및 솔풀입니다. 성콜은 하스데미 카더스크 솔풀과 나머지 노말 솔풀입니다. 노말 스데미 세 캐릭 있습니다. 다음은 시월 삼 주차 요약입니다. 수익 팔십사억 오천만, 매소 조각 오백팔십오 개. 지출 백삼십사억 오천만 매소. 전재산 탕진. 스펙 변동 사항으로는 핵환 백팔십사 상승이며 무기 보조 레전 등업은 했지만 마력 육 퍼센트 하락이 있습니다.